안녕하세요 여러분, 서민입니다.
불한당 불어 한국어 까불지 마, this is my 땅.
여러분, I am so sorry. 아, 너무 미안합니다. Je suis désolé다. 요즘 기말 시험 period라 외모가 <laughs> 진짜 피곤해 보이는 걸 알고 너무 대충대충 나오는 걸 압니다. 그래서 그냥 불쌍하게 봐주세요. 부탁합니다. At least 립밤 같은 거 달라지겠지. 조금이라도. Anyway, anyway. 그래서 anyway 여러분, 내가 너무 요즘에 너무 바빠서 only for this week 오늘은 내가 혼자 주절주절 하기보다 제 한국 친구들한테 직접 물어본 내용으로 가볼게요. 인터뷰 같은 거야. 근데 사실 이 영상은 일 년 전에 제가 들었던 Introduction to Korean Culture, 한국 문화 개론 수업에서 시작됐어요. 기말 과제로 한국 문화에 대해 내가 관심이 있는 주제로 발표하기가 있었거든요. 그때 제가 고른 주제가 바로 한정흥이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나 이거에 한정흥에 좀 집착하게 됐어. 왜냐하면 내가 봤을 때 이 세 단어를 알면 비한국인들이, 이거 맞나? 비한국인들, non-Korean people, 한국을 정보 말고 느낌으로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았거든요. 어, 제가 직접 공부하다가 발견한 건데 정한흥. 근데 진짜 푹 빠졌어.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나만 이렇게 의미 부여하는 거야? 진짜 한국 사람들은 이걸 어떻게 느끼지? 그래서 친구들 만나서 그냥 물어봤습니다. 한이 뭐야? 정이 뭐야? 흥은 또 뭐야? Of course 좀 더 아카데믹하게 물어봤지. 근데 진짜 놀라운 게 친구들이 다 뭔지 알지, 느끼지 이러면서도 제대로 된 설명해주는 거 너무 힘들대요. 너무 어렵대요. 다들 다들 마음으로는 아는데 말로 꺼내본 적은 없는 느낌? 다 이렇게 말했어요. 아는데 느끼는데 솔직히 이렇게 한정흥에 대한 얘기해본 적이 없다. 다 이렇게 대답하더라고요, 친구들이. 그래서 솔직히 답이 더 재밌고 사람마다 포인트가 다 달라서 더 흥미로웠어요. 그래서 anyway 나를 위해 내 기말 시험 위해 친구들이 한정흥에 대한 진심으로 한번 생각해보고 이 비디오 이렇게 같이 만들어봤습니다. Anyway, 저는 이 주제를 너무 좋아해서 에세이 쓸 때도 기회만 있으면 한정흥을 자꾸 끌고 오는데요. 네, 솔직히 아직도 배울 게 of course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도 너무 궁금해요. 여러분도 한정흥을 어떻게 느끼고 어떻게 설명하시나요? As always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오케이, 시작해볼까요? 그래서 지금부터 볼 비디오는 일 년 전에 한국 문화에 대한 기말 시험 위한 비디오입니다. 솔직히 그 수업이 <laughs> After I stopped talking, 솔직히 그 수업은 한국 사람들이 없었어, of course. 다 비한국인 분들이었어. 한국 문화에 관련된 주제들이 엄청 많죠. 근데 내가 왜 한 정 흥 선택했냐면 내가 봤을 때 아까 말했던 것처럼 비한국인 분들한테 한국인에 대한 한국 마음에 대한 제일 이해하게 만드는 주제인 것 같아서 선택한 거야. Voilà. 그래서야 시작합시다.
일단은 한국 사람들한테 정이란 항상 마음이나 어떤 음식이 됐던 어떤 물질이 됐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 한편으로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한 켠을 내놓는 것, 한 켠을 항상 내어주는 것, 요것들이 내 생각에 한국 사람들의 정인 것 같아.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 특별히 상황이 굉장히 나에게 유리하게 흘러가더라도 어느 한편은 승리를 쟁취하지 않은 못한 사람들을 위해서 마음 한켠을 냅두고, 그래서 항상 stay humble하게 지내라고 하는 것들을 항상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그런 교육을 받고, 또 뭐 좋아하는 음식이 있어도 내가 이걸 다 먹고 싶어도 나만큼 이거를 원할 사람들 혹은 나보다 더 이거를 원할 사람들을 위해서 조금은 남겨두는 거, 그 정도의 마음의 여유를 갖는 거, 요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항상 좀 트레이닝을 받았던 것 같고, 이게 나는 한국 사람들의 정이라고 생각해. 한이랑 흥은 내 생각엔 기본적으로 좀 같이 가는 맥락인 것 같은데, 한국 사람들은 항상 그 궁극적인 슬픔, 궁극적인 기쁨 이런 거를 인정하기보다는 그 한이라는 거는 항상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단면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 안에도 어, 동전의 양면처럼 기쁨과 슬픔이 공존한다. 이거에 대해서 항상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감정을 몰입하는 거. 흥이라는 것은 한국 사람들은 다른 말로 이제 신명이라고 표현하는데, 신명은 무당들이 춤을 출 때 흥을 느끼는 그런 흥분 상태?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 그러니까 단순하게 즐거움이랑은 기쁨이랑은 좀 다른 느낌인데, 어떤 고난과 슬픔, 즉 한을 느끼는 상황에서도 이것들을 사람들이랑 같이 공유하고 풀어내면서 느끼는 어떤 카타르시스? 카타르시스를 한국 사람들은 흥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고, 그래서 우리네 삶에는 항상 한과 흥이 공존한다. 그래서 아주 힘들고 어려울 때도 어쨌든 삶을 긍정하게 되는 거지, 사람들이. 그런 마음을 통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해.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잔소리가 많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해봐라. 막 너 지나가면은 막 어떻게 한국어를 많이 막 너무 궁금한 것도 많고. 근데 그런 이유가 자기가 좋다고 생각하는 이런 것들을 다 나누고 싶어서 그런 건 거야. 근데 그 이유의 가장 바탕이 되는 건, 그러니까 지금은 좀 많이 변하고 있긴 한데, 그러니까 우리 엄마 또래들만 보면 자기가 혼자 좋은 걸 가지고는 행복하다고 느끼지 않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아, 나 혼자 맛있는 거 먹고 좋아.
이거보다는 내가 맛있는 걸 먹고 좋았으니까 이 사람이 그걸 보고 똑같이 더 느껴서 같이 행복할 때 두 배로 세 배로 더 좋은 거야. 그래서 이걸 자꾸 나누고 싶어해. 뭔가 다 함께 하고 싶어 하고.
음.
근데 그게 좀 어떤 공동체 의식이 좀 강해서 그런 것 같아. 내가 혼자 행복해서는 이 사회가 그냥 막연하게 행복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그런 생각을 좀 다 하고 있어서. 한은 나는 좀 한은 오히려 쉽다고 생각을 한 게 어쨌든 일본한테 침략을 받았었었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번 되게 뭉개지고 되게 부서졌던 그 경험치가 있는 거야, 이 나라가. 그래서 뭔가 건물이라든지, 그러니까 그게 역사적으로도 아직 많이 남아있잖아. 그런 것에서 오는 두려움. 그러니까 한이 너무 슬프다 이거라기보다는 난 좀 두려움도 있는 것 같아. 지금은 어떻게 보면 그 시간이 다 지났잖아. 다 지나고 물론 잔재들이 좀 남아있기는 하지만 어, 우리한테 다시 그런 때가 돌아오면 어떡하지? 내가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내가 이뤄놓은 거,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다시 또 부서지면 어떡하지? 근데 왜냐면은 부서지지 않았던 사람들은 그게 어떤 건지 잘 모르잖아. 그러니까 두려움이 없거든. 근데 우리는 경험을 해봤으니까 그게 되게 두려운 것 같아. 그래서 그런 두려움에서 오는 게 좀 한의 정서가 아닐까.
일반적으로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정이 다 다를 것 같아. 근데 내가 생각하는 정은 이타심이라고 조금 어려운 단어일 수 있는데 남을 생각하는 마음. 근데 조금 더. 그리고 배려하는 마음. 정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우리가 살면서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거든. 그냥 이 친구한테 도움이 혹시 될까 하면서 나의 시간이나 에너지를 거리낌 없이 그냥 행복하게 쓰는 것. 나는 좀 작은 정들을 좋아하는데 어떤 사람들한테는 큰 정이 그 정이라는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그래서 반대말은 개인주의 같은 게 정의 반대말일 것 같아. 근데 이게 만약에 너무 과할 수 있어. 한국 사람들이 내가 이거 만들었는데 이거 너무 맛있어. 너도 먹어봐, 먹어봐 할 수 있는데 사실 나한테 이런 큰 정은 조금 불편할 때가 있어. 나는 내가 먹고 싶은 게 이미 있을 때가 있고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정은 조금 작은 정들? 그런 게 아름다운 것 같아. 한국 사람들한테. 이거를 잔정이라고 하거든. 나는 이런 잔정을 가지고 사는 게 매너 이상으로 친구 사이 그리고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해. 한으로 먼저 시작을 좀 하자면은 사실 이런 정이나 흥이나 한은 엄청 옛날 generation에 있었던 문화인 것 같아. 그런 한국 역사와 좀 맞물려서 사실 지금 내 세대의 generation은 약간의 개인주의도 있고 독립성도 훨씬 강하고 공동체주의도 예전처럼 강하지가 않아. 그래서 조금 없어지는 문화라고 난 좀 생각하거든. 이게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한은 언제 생기는 걸까? 내가 만약에 그냥 가다가 혼자서 넘어졌어. 아니면 내가 뭔가 운전을 하다가 나 혼자 accident가 갑자기 생겼어. 근데 이럴 때 한이 생기진 않아. 그냥 조금 아, 아프다. 뭐 아니면 좀 뭐 슬프다? 뭐 이 정도는 할 수 있겠지만 슬프다는 아니거든, 한이라는 게. 이거는 만약에 내가 운전을 하고 갔는데 어떤 차가 와서 갑자기 쾅 부딪혔어. 그러면은 이거는 내 의도가 아니잖아. 내, 나는 가만히 있었는데 갑자기 당한 거니까 너무 슬프고, 만약에 거기에 내가 핸디캡이 만약에 생겼어. 그럼 마음속에 정말 큰 슬픔, 이게 좀 한인 것 같거든. 한국 역사에 있어서 한국이 예전에는 소국이었잖아. 정말 힘도 없고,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많이 어택을 받은 역사가 있는 거야. 가만히 있었는데. 그러니까 계속 뺏기고 침략당하고 이러니까 한의 정서가 생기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은 항상 좀 이런 마음을 좀 가지고 살아왔지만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한이 생길 만한 그게 없는 것 같아. 예전에였으면 작은 나라라면 정말 힘이 없는 나라였지만 지금 한국은 힘이 없는 나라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정말 문화적으로 리치한 나라거든. 그러니까 요즘 generation의 마음속에 한이라는 게 별로 없는 것 같고, 사실 나도 한을 품고 살고 싶은 사람은 아니야. 스스로 불쌍하다고 생각하고 싶지 않고, 만약에 어떤 슬픈 일이 생기면 좀 그냥 가볍게 승화시키고 싶어. 그리고 그냥 carry on 하는 게 나의 생각이거든. 한이라고 하는 건 조금 한국 문화긴 하지만 지나가고 있는 정서가 아닌가. 근데 이런 한을 옛날 한국 사람들이 흥으로 풀어낸 것 같은 거야. 우리 부모님이 안동이라고 하는 지역에 사셨었거든. 근데 그 안동이 안동탈, 그 하회탈이라고 하는 마스크가 있어. 그걸로 되게 유명해. 근데 그 마스크는 엄청 막 이렇게 웃고 있는 마스크야. 근데 아무리 힘든 일이 있고 뭐 그래도 이렇게 되게 재밌게 춤 한번 추면서 그냥 날려보내는 그런 게 흥의 문화가 아니었나 싶어. 한국의 그림, 옛날 그림 같은 거 봐도 되게 ridiculous한 그림들도 되게 많고, 그러니까 힘든 일이 있어도 그냥 흥겹게 그냥 풀어버리자, 이런 게 아니었을까?
Voilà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 정 흥에 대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공부하러 갑니다.
불한당 불어 한국어 까불지 마, this is my 땅. 불 to the hand to the down. 뜨겁게 gonna spit my 불. 베베 감당할 수 있겠어?